자, 삼십 대 분, 아, 고민 질문을 받았는데, 예, 어떤 인생의 꿈은 있는데 그냥 허황된 것 같고 굉장히 부질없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다 귀찮고 뭐 꿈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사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꿈이 없을 때 뭔가 공허하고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걸 느낀다면 당연히 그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죠. 꿈과 목표가 있어요. 근데 이 차이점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자, 꿈은 굉장히 추상적이에요. 예를 들어 뭔가 사업을 하고 싶다. 내가 직장인인데 뭔가 사업을 하고 싶어요. 이제 이게 꿈인 거죠. 그에 합당한 목표가 당연히 있어야겠죠. 내가 뭐 오프라인 창업을 할 건지, 프랜차이즈 창업을 할 건지, 지식 창업을 할 건지 그 분야를 세부적으로 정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책을 본다든가 강좌를 듣는다든가 뭐 독학을 한다든가 이렇게 세부적인 방침이 있어야겠죠. 그에 따라서 목표 뒤에 따라오는 게 현실화인 거죠. 자, 그러면 가장 추상화된 꿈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현실화하기 위한 수단이 목표인 거죠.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자기가 이룬다면 현실화가 되는 거죠. 근데 자기가 꿈만 꾸고 있거나 목표에만 집착하거나 할 때 불균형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아우, 사업하고 싶다는 생각은 오 년 전부터 계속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현실화하지 못하니까, 목표에 맞는 실천, 행동을 짜질 못하니까 계속 스스로 이제 지치는 거죠. 근데 반대로 목표만 세우다가 지치는 경우도 있어요. 자기가 운동을 하는데 몸짱이 되는 게 이제 꿈인 거죠. 근데 자기가 그러기 위해서는 목표를 잡았죠. 십 킬로그램를 감량하겠다. 그래서 벤치프레스 하루에 몇 세트 하겠다. 수치적으로 목표를 잘 잡았어요. 근데 그 수치에 매몰되고 이것만 넘기자는 그 목표감만 계속 세우다 보니까, 아니 내가 지금 이거 뭐 하는 짓이지? 무거운 거 들어 올리고 있고 뭐 하고 있는 거야? 맛있는 거 먹는 것까지 다 참으면서 그땐 꿈이 사라져 버린 거죠. 뭔가 멋진 몸을 만들고 몸짱이 되겠다 하는 이 추상화된 꿈이 머릿속에서 사라지고 지금 보이는 근시안적인 그 수치에 매몰되다 보니까 재미가 떨어지는 거예요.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겁니다. 뭔가 꿈과 목표가 있어도 자기 현실이 정말 시궁창 같으면 꿈과 목표는 금세 잊혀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딘가에는 써져 있거나 어딘가에 이제 걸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 보이게끔. 그리고 어느 정도는 공언할 필요가 있어요. 내가 뭐 마이크 들고 가서 옥상 가서 나는 뭐, 뭐가 꿈이다, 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뭔가 새벽 기상을 계속해서 미라클 모닝으로 자기의 시간을 살아가고 싶은데 늦게 일어나고, 어, 후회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자기가 공언을 했으면 일어날 수밖에 없게끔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자기가 원하는 게 있다. 그러면 이게 꿈인지 이게 목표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내가 정말 너무 수치적인 목표에만 집착하고 있는지 아니면 또 너무나 추상적인 꿈에만 머무르고 있는지 이걸 가늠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다른 사람의 힘까지 빌려서 공헌을 해보는 거. 주변에 아무리 작은 걸 이루는 사람들을 보더라도 이 밤에만 꿈꾸는 사람보다 이 낮에도 계속 꿈을 꾸는 사람들이 이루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